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훈련시켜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그가 잘못을 저지르고 실수하여서 광야로 갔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그를 광야에서 훈련시키셔서 40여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마침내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모세를 불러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바로 이 광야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함께 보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가져야 할 소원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시작하고 얼마 안 있어서 저희 아는 선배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목사로서 가장 두려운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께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하는 것이다. 저는 그때 이 말을 듣고 참 마음에 깊이 그 말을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가끔 선배 목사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계속 가끔 되새기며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믿는 자들, 또 주님께 부르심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비록 모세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질러서 그가 광야에 갔지만 그를 광야로 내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를 훈련시키셔서 준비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를 불러서 사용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또 우리를 쓰시는지 교훈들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일상 가운데 성실히 행하도록 준비시키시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부르시고 사용하십니다. 1절과 2절 보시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하나님께서 모세가 있는 미디안 광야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위대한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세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큰 일을 위해 직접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신 그 순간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애굽의 바로의 궁전에 있었던 자입니다. 최고의 자리에 있었던 자가 지금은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양떼를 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양이 아닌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성실히 일을 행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후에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신 인물들은 이와 같이 일상에서 성실히 행할 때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은 사무엘이 이 이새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왔을 때 그는 아버지의 양떼를 치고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으실 때도 그들은 그들의 본업인 어부의 일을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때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40여 년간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칠 때 하나님은 앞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이 거할 광야 40년의 이 광야의 로드맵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모세는 자신의 양이 아닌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성실히 치면서 하나님의 양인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리더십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비록 모세가 하는 일이 한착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그가 성실히 행한 일을 통해서 그를 통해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목회자들과 함께 읽었던 책 중에 당신은 완전히 충전됐습니까? 라는 책을 재미있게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우리가 일과 삶의 에너지를 부어줄 세 가지 열쇠를 제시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부여하는 것이 우리 일터에서 에너지를 불어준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고 있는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할 때 우리는 행복하면서도 힘차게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지금 우리가 당장 하고 있는 일이 왜 우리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있지만 나중에 가서는 지금 이 순간 했던 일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쓰이시는지를 우리가 그런 의미와 이유를 찾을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소명임을 우리가 깨닫고 무슨 일이든지 주께 하듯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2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순간에 우리를 부르심으로 주께 하듯 우리가 날마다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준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 때 제가 그 대학교 때 기말고사 때 저를 도와준 TA 때문에 조교 때문에 거의 만점에 가까운 시험 점수를 받았다고 제가 간증한 적이 있습니다. 시험을 보고 있는데 누가 제 어깨를 툭툭 치더니 너 이거 맞니? 라고 그 한마디에 문제가 이렇게 술술 풀렸던 그런 기적을 경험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스토리에는 또 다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일인데요. 그때는 학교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한 클래스에 보통 300명, 400명의 학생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출석 체크도 잘 하지 않고 또 시험만 잘 치르면 됐기 때문에 좀 이렇게 수업을 잘 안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300, 400명의 그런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한 주에 한 번씩은 한 20명, 30명 또 소그룹으로 이 교수님을 도운 이 조교들, 이 TA들이 주관하여서 이 소그룹 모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학생들이 잘 모임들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냥 공부만, 교과서만 열심히 읽고 시험만 잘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가끔 피곤할 때는 수업을 잘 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 읽었던 책 중에 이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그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그 책의 저자는 서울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전도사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고백하기를 본인은 매 수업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같이 여기고 집중해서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 그 책을 읽고 도전을 받고 그 다음부터는 모든 수업과 또 소그룹 모임을 빠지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중간고사가 끝나고 그 다음날 소그룹 모임이 있었던 날입니다. 보통 중간고사가 끝나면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보통 이 소그룹 모임에 잘 오지를 않는데 저는 그때 그 다짐을 기억하고 소그룹 모임에 갔습니다. 보통 때는 20명에서 30명 정도가 소그룹 모임에 와야 되는데 제가 갔더니 저 혼자만 온 것입니다. 그리고 TA도 저 혼자 와서 저를 보고 웃으면서 좀 당황을 하였습니다. 그때 TA와 좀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서로 웃고 그리고 그 시간을 지났는데 제가 기말고사 때 저를 도와준 TA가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아무도 오지 않은 그 소그룹 모임에 혼자 온 것이 기특했는지 또 우연찮게 제가 푸는 시험 문제를 보고 가르쳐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그 TA의 도움으로 그 클래스를 잘 통과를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매 순간순간마다 성실히 행할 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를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성실히 행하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누군가에게는 지금 이 순간이 준비되는 시간이고 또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시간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에 우리가 맡겨진 것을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잠시 멈춤의 시간을 통해 그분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 잠시 멈춰 하나님을 깊이 알고 그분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모세가 평소와 같이 양떼를 치고 있는데 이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발견합니다. 여기서 떨기나무란 그 당시 사막 광야에 흔히 있는 가시덤불 나무였습니다. 또한 사막 지역이었기 때문에 뜨겁다 보니 때로는 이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서 탔다고 합니다. 모세도 아마 불이 붙어서 타는 떨기나무를 종종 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평소와 같이 떨기나무가 불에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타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모세는 열심히 그에게 주어진 일을 행하는 가운데서도 이 광경을 자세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이 심상치 않음을 알아차리고 더 가까이 다가간 것입니다. 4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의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불에 타지 않는 떨기나무는 바로 하나님의 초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초청에 응하여 가까이 다가간 것은 모세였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최선을 다하는 일상 가운데에서도 잠시 멈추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라고 부르실 때 모세는 당황하지 않고 곧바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즉 모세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40여 년간 광야에서 또한 미디안 제사장의 이드로의 집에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모세야 모세야라고 부르실 때 그는 곧 하나님이신 줄 알고 하나님께 대답한 것입니다.
이처럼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일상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만납니다. 본문 5절부터는 하나님께서는 한 절 한 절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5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은 먼저 모세에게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접촉된 것은 다 거룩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록 이 떨기나무가 광야에 있는 수많은 그런 가시덤불 중에 하나인 별 볼 일 없는 그런 나무이지만, 그게 멋있는 나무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거룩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임하신 그 땅이 거룩한 땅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 사용하시면, 모세를 만지시면 바로 모세도 또한 하나님께서 거룩한 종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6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배웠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저들과 맺은 언약들은 아직도 유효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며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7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공감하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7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내 백성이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나타내는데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전적으로 주권적으로 선택하셔서 저들의 행위와 상관없이 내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들을 진정 하나님의 거룩한 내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떠한 조건을 갖춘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즉 이 C.S. 루이스의 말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작은 그리스도 보듯이 하시고 그리고 우리 곁에서 작은 그리스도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의 고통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근심을 아셨습니다. 이 말 뜻은 바로 하나님께서 저들과 가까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저들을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곁에 계셔서 저들의 겪는 고통과 환난을 공감하고 계십니다.
또한 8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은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8절 보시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고통을 공감하실 뿐만 아니라 저들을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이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위로는 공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유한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그저 옆에서 공감해 주고 위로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시고 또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를 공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통과 환난을 공감하실 뿐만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애굽의 억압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들으시고 그리고 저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모세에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다섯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사람을 세우시고 곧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9절과 10절을 보시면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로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찾으시고 또한 모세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되 곧 바로 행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기다림의 시간이 오래될지라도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이 곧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지혜요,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잠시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교제, 또 말씀과 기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날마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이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금방 넘어집니다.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어떤 환난과 여러 가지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말씀으로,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주의 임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 잠시 멈춤과 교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키시고 다시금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때가 더딘 것 같아도 또 기다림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는 반드시 이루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는 순식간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믿고 알기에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우리의 교훈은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케 준비시키셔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이와 같이 겸손한 자들입니다. 11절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 모세가 40여 년간 이 광야 학교를 지내면서 하나님은 그를 겸손한 자로 만드셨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궁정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고 또 혈기왕성하여 늘 자신감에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민족을 구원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실수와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때 그는 그가 스스로 somebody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광야로 내보내셔서 바로 노바디가 될 수 있도록 준비시켰습니다. 그리고 비록 그가 그때 낮아지고 겸손하였을 때 하나님이 쓰실 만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성경 전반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이와 같이 겸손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와 나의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늘 실수합니다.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교만하여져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스스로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낮아지고 겸손한 자를 사용하셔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아사시의 성자인 프란체스코는 그에게 왜 당신은 용모가 뛰어나지도 않고 학식도 없는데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따르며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십니까? 라고 묻는 자에게 이와 같이 고백하였다고 합니다. 그분의 가장 거룩한 눈은 죄인 중에서 더 이상 죄인일 수 없는 작은 사람, 이보다 더 자격 없고 이보다 더 죄인인 사람을 찾을 수 없으셨던 것이요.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 나를 택하셨다오. 그분은 나보다 더 천한 인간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나를 택하셨고, 그는 이 세상의 고귀한 신분과 위엄, 강함, 미모, 그리고 학식을 깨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미천한 나를 택하셨던 것이요.
이 프란체스코는 하나님께서 왜 그를 사용하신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는 죄인 중에 죄수였고 그리고 미천한 자 중에 미천한 자임을 스스로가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낮은 그를 사용하시고 사용하시되 존귀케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또 겸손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겸손하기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연단시키십니다. 그리고 비로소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이 C.S. 루이스는 이 진정한 겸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겸손이란 나 자신을 하찮고 더러운 존재를 여기냐를 넘어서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잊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내가 다른 사람과 비해서 하찮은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아예 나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잊고 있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겸손한 사람이다라고 C.S. 루이스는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모세가 내가 누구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답한 것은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잊고 있는 사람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중 하나, 바로 이것이 겸손입니다. 제가 늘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도 이 겸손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겸손할 수 있을까 참 고민하고 노력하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계속 실패하는 저 자신을 바라볼 때, 제 마음 가운데 교만한 생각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제 자신을 바라볼 때, 아, 이것도 제 스스로 할 수 없구나, 내 스스로 할 수 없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제 자신을 겸손케 되도록 연단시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오늘 하루도 저를 겸손케 하셔서 하나님이 쓰실 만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또한 모세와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12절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40년의 이 광야 학교를 마치고 준비된 또 훈련받은 이 모세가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내가 누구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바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되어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그런 약속을 통해서 친히 이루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이 호렙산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런 시내 산과 동일한 장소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 호렙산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주시고 언약을 주실 그 장소를 보여주심으로, 증거로 보여주심으로 결코 하나님께서 모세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저와 함께 하셔서 능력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이 모세와도 또 2000년 전 제자들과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우리와도 동일하게 약속된 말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참 수많은 시간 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는 사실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늘 조심해야 되고 늘 경계해야 되지만 변하지 않는 진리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권과 섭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를 다루시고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를 만지셔서 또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되 잠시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런 겸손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그 일을 이루실 때까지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 가운데 모세를 사용하여 주셔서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가 광야의 시간들을 지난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이 광야의 시간들을 보내며 일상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주의 뜻을 깨닫고 또 날마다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겸손한 자로 우리를 준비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날마다 주님께 쓰임받는 자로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주님께서 나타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과 또 교회의 모든 준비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강주민 목사님 주님께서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쉼을 통해서 재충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뤄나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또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도 우리 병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병상 가운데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동아시아를 섬기시는 루카스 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 가족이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며 주의 뜻을 헤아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해주시고 또한 아들 부부 자녀를 건강하게 양육하게 하시고 또 비전의 모든 과정이 또 통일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주권 가운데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날마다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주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